우리 윤석열 후보 부산의 좋은 공약. 우리 윤석열 후보 대한민국을, 우리 윤석열 후보 이십육 년 동안, 우리 윤석열 후보 지금까지 없었던 유형의 지도자입니다. 우리 윤석열 후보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 윤석열 후보 지금 대전 대구를 거쳐서 우리 윤석열 후보가 오히려 세대통합과 우리 윤석열 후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윤석열 후보 공정과 정의를 얘기하지만 우리 윤석열 후보의 승리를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자, 다음은 말이죠. 이게 과연 중요한 부분이겠느냐 여러분 생각하실 수도 있고, 그래 저거 생각 못했는데 한번 저거는 좀 문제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말이죠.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의 이름은 우리가 글씨로 쓰면은 분명히 대한민국 국민 누가, 누구나 다 똑같이 쓰겠죠. 윤석열. 그런데 방송에서 저는 윤석열이라고 부르고 말이죠. 일부 출연자들은 또 어떤 언론에서는 윤석열 이렇게 읽습니다. 한 사람의 이름은 한글로 쓸 때는 똑같은데 발음이 다른 거예요. 그러면 현 문재인 정부에서 윤석열 당선인이 주요 요직에 임명되지 않았습니까? 당시 청와대 발표는 어땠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승진 인사. 서울중앙지검 검사장 윤석열.
문재인 대통령은 윤석열 서울중앙지검장을 검찰총장 후보자로 지명했습니다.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 본인의 문제 뭐가 있습니까?
그 티비 토론에서는 이제 윤석열 후보 같은 경우 다섯 차례 모두
민주당이 가장 두려워하는 건 윤석열 후보와 안철수 후보와의 단일화인 것 같습니다.
저는 윤석열 후보가 국민의힘의 후보가 되고.
문화체육관광부 국립국어원 법칙상, 우리 한글의 법칙상 윤석열이니까 윤석열로 부르는 게 자연스럽다. 그런데 이름은 본인이 뭐라고 부르는 걸 좋아하느냐, 그 가족이, 나는 가족이나 친구가 이렇게 부르니까 어릴 때부터 부르니까 이렇게 불러주세요. 그래서 윤석열.
저희가 이제 윤석열 제가 이렇게 발음을, 발음을 하고 있는데 이름은 또 본인이 원하는 대로 어, 부르는 게 있어서 윤석열 이렇게 부르는 게 더 좋다는 얘기를 하는 적이 있는데, 아, 그게 더 좋으세요?
네네. 네. 네. 그게 맞습니다. 뭐 부모님이나 어릴 때부터 친구들이 다 그렇게 불렀기 때문에.
네. 윤석열이 아니라 윤석열로.
네. 네네.